네, 안녕하세요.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. 어, 이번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 삼 회 공업합성, 공업합성의 십육 번 문제, 어, 제자들이 나왔다고 해서 쌤이 검토하니까 이천십팔 년 사 회 육십오 번하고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에 또 같은 문제가 나왔길래 쌤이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벤젠으로부터 아닐린을 합성하는 단계를 순서대로 옳게 나타낸 것은, 그래서 쌤이 늘 얘기하지만 이해할 거는 이해해야 되지만 공업합성, 공업화학에서는 딸딸딸딸 외우라 그랬죠. 그래서 벤젠에서 아닐린